서울 서남부권 최대 재개발로 꼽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신림뉴타운입니다. 그동안 교통 낙후지역으로 저평가되어 왔지만 새 노선 개통과 재개발 사업이 속도를 내면서 신흥 주거지로 가치가 오르고 있는데요. 정비사업이 완료되면 육천백 가구 규모의 서남부권 대표 주거지가 될 이곳을 리얼캐스트티비에서 들여다봤습니다. 신림뉴타운 재개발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관악구 신림동 일대에 자리 잡은 신림뉴타운은 지난 이천오 년 서울시의 삼 차 뉴타운으로 지정돼 현재 총 일 구역에서 삼 구역으로 나뉘어 약 육천백 가구를 짓는 재개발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총 면적이 삼십오만 사천 제곱미터에 달해 서울 서남부 최대 재개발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신림뉴타운 세 개 구역 가운데 속도가 가장 빠른 곳은 신림 삼 구역입니다. 지난 칠월 일 순위 첫 타자로 기대를 모은 곳이기도 합니다. 지난 칠월 초 최고 지상 십칠 층 오백칠십일 가구로 조성된 서울대 벤처타운역 푸르지오가 일반 분양에 평균 경쟁률 삼십일 점 일 대 일로 완판에 성공했습니다. 신림뉴타운 중 규모가 가장 작은 데다 입지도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던 삼 구역이 흥행하면서 일 구역과 이 구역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졌습니다. 신림 이 구역의 경우 대우건설과 롯데건설이 컨소시엄으로 시공을 맡아 지하 사 층, 지상 이십팔 층, 이십 개 동 천사백팔십칠 가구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주와 철거가 끝난 상태로 내년쯤 일반 분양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삼 구역과 이 구역이 속도는 빠르지만 신림뉴타운의 대장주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신림 일 구역입니다. 신림뉴타운 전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초대형 부지로 뉴타운 구역 가운데 가장 큰 규모입니다. 다만 무허가 건축물 등 걸림돌이 많아 사업이 오래 지연돼 왔습니다. 무산될 위기까지 겪으며 더디게 진행되다 이천이십 년 서울시 신통기획 재개발 일 호 사업지로 선정되며 전환점을 맞았는데요. 올해 이월 재개발 건축심의를 통과한 가운데 현재는 사업시행 인가를 위한 건축심의가 진행 중입니다. 향후 지에스건설, 현대엔지니어링, 디엘이엔씨 컨소시엄이 사천백사 가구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사업 속도는 느리지만 입지와 규모가 뛰어난 만큼 신림뉴타운의 대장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 구역 분양가는 분양가 상승세가 꾸준히 이어지는 분위기 속에 앞선 분양단지들의 흥행으로 예상보다 더 높을 것이란 전망인데요. 이처럼 신림뉴타운은 총 육천여 가구 규모의 신흥 주거타운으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위치상 서초구와 인접해 강남 접근성이 높고 대표 업무지구인 영등포구와도 인접해 관심을 갖는 수요가 많습니다. 늘 발목을 잡아오던 고질적인 교통 문제도 해결되고 있습니다. 과거 지하철 이 호선밖에 이용할 수 없어 서울 철도 교통의 불모지로 대표됐지만 지난해 여의도 샛강역에서 서울대를 잇는 경전철 신림선이 개통했습니다. 신림선과 더불어 관악구 내 보라매 공원과 관악구 난향동을 잇는 난곡선과 새절역에서 서울대 입구역을 잇는 서부선 등도 교통호재입니다. 남부순환도로 시흥 나들목에서 강남순환도로 낙성대 입구를 연결하는 신림 봉천터널 공사도 진행 중입니다. 인근 재개발 사업도 눈에 띄는데요. 봉천 사 다시 일 다시 이 구역은 현대건설이 시공을 맡아 구백구십칠 가구 규모의 봉천 힐스테이트로 조성되고 봉천 사 다시 일 다시 삼 구역은 지난 이월 건축심의를 통과해 팔백오십오 가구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처럼 신림뉴타운은 서울 지하철 일, 이, 칠, 구 호선과 연결되는 교통망과 함께 주변 정비사업이 진행됨에 따라 주거환경이 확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신림뉴타운 내 조합원 매물에도 삼억 오천만 원 수준의 프리미엄이 붙고 있습니다.
피는 지금 뭐 삼억 오천 전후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많지는 않은데 무허가 찾는다 그러면 무허가는 사억 삼천짜리가 있어요. 사억 삼천이요. 이 구역은 관리처분이 낮기 때문에 거기는 뭐 빌라 뭐 무허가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단지 그냥 진행 속도가 좀 늦은 거지, 일 구역은.
음. 예예. 음.
그냥 전반적인 조건은 일 구역이 훨씬 나서요.
음.
다양한 주변 개발로 인해 신림뉴타운의 가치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미니 신도시급 주거지로 큰 변화가 예상되는 만큼 수요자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데요. 과거 교통 낙후지로 저평가되어 오던 신림뉴타운이 유망 주거지로서 새롭게 거듭날 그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